안녕! 오늘은 바닐라슈 신상 이즈민 촬영날. 짠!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방한부츠인데 가격, 퀄리티 너무 괜찮아요. 방한부츠라고 하면 촌스러울 것 같은데 전혀 그런 느낌 없고요. 동글동글 너무 귀엽죠? 이렇게 안쪽에 털도 빵빵해서 진짜 따뜻해요. 저는 키가 작은 편인데 은근히 키 높이가 있어서 다리도 길어 보여요. 보들보들한 털이 있는 깔창까지 너무 따숩따숩. 이렇게 뛰어다녔는데도 말랑한 창이라 발이 하나도 안 아파요. 제가 이렇게 하루 종일 신어보았는데요. 재욱이는 대만족! 색깔부터 가격까지 완벽한 이즈민, 여러분들께도 강추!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